아, 그동안 알바가 너무 바빠가지고 하나도 못 찍었는데 지금 오랜만에 알바 일찍 끝나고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laughs> 신주쿠 그냥 놀러 가겠습니다. 아, 신주쿠에서 안녕. 오랜만에 찍으려니까 굉장히 어색하네. 음, 신나. 맛있다. 신주쿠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는 미세먼지도 없고 아주 날씨가 너무 좋네. 아, 한국에 일주일 잠깐 갔다 왔었거든요. 근데 진짜 미세먼지 너무 심해가지고 아, 뭐 도착하자마자 가래가 끓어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동생이 아직 도착을 안 했기 때문에 또 스타벅스 스벅 가서 기다려야 돼. 안녕. 스벅에 사람이 너무 많네. 돈도 없으면서 구경하기로 했어. 드디어 왔어. 안녕하십니까. 갈 곳을 잃은 눈. <laughs> 아, 자꾸 날씨는 좋은데 할 게 없어.
까마귀다.
안녕.
지렸다, 오졌다.
아, 캠, 아,
아, 진짜 짱 멋있어.
아, 이거, 아, 굿즈 사러 갑니다. <laughs> 굿즈 사러 간다.
진짜 진짜 존나 멋있어.
아, 아,
아, 진짜 보는 내내 좀 울었어. 저, 눈물 조금 한 입이었어.
아, 캐롤 댄버스.
눈물 진짜 조금 한 입. 아, 대박.
아,
<laughs> 너무 좋아.
아, 이거는, 아, 말도 안
팬 됐어, 팬 됐어.
저 티셔츠 이거 봐봐, 몰라. 라미 빠이.
야, 후추 어, 후추.
잘 먹었습니다. 아까 영화관에서 캡틴 마블 굿즈 샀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어, 어. 짜란! 플랩. 예쁜 캐롤 댄버스 언니가 이거를 치면 이렇게 짜란! Higher, further, faster. 하고 여기 이렇게 일본어로 내용 설명이랑 이렇게 코스튬 기능?
그냥 뭐 이런, 궁금하면 사서 보세요.
이미 다 보여주세요.
아니다, 뒤에 건 이건 그냥 그렇다면 오늘 산 굿즈는 다 자랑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 안녕.